네, 안녕하십니까. 연율입니다. 정부가 6.27 대출 규제를 발표한 이후에도 서울 주요 지역에서는 신고가가 이루고 25개 자치구 전역이 상승세로 반등하는 등 집값이 이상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정부가 이제 6.27 대출 규제라 그러면 뭐 여러분 아시겠지만 서울 지역에서는 6억 원 이상의 대출을 못하게 하는 그런 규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뭐 효과가 있을 것이다 이랬는데 이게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난 뒤에는 또 이게 상승 반등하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참 이게 <laughs> 그래서 일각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그 정책을 <clears throat> 답습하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국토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 따르면 서울 송파구 잠실동 잠실 엘스 정용 84타입이 지난달 12억 12월 34억 3천만 원에 거래돼가지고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지난달 대출 규제를 발표하고 전과 비교하면 2, 3억이 상승했습니다. 마포구 공덕동 마포 힐스테이트 라헬스라는 전용, 라헬스도 전용 84 스타일이 지난달 22일 27억 원에서 신고가를 거래를 기록을 했습니다. 송파구 헬리오시티, 강동구 고덕자이 이 아파트들도 규제 전보다는 높은 가격의 손바뀜이 됐다. 지금 이렇게 부동산원 그 주관 실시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제 이 전체적으로 보면 부동산원이 발표한 전국 주간 아파트 동향 가격 동향에 따르면 8월 첫째 주, 그러니까 8월 4일이죠. 발표한 거기에 따르면 부산, 서울 아파트 값은 0.14% 올라가지고 지난주보다 오름세 폭이 확산됐고 6.27 대출 규제 발표 이후 6주 만에 반등의 폭을 이제 키웠다. 지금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원은 재건축 이슈 단지, 역세권, 학군지 등의 선호 지역을 중심으로 매수 문의가 증가하면서 상승 거래됐다. 지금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줄었습니다. 6.27 조치 이후에. 교통부 실거래가를 분석해보면 지난달 부산 서울 아파트 거래량은 2,974건으로 전월 대비 75%나 감소했고 지난달 비교해서도 67%가 줄었습니다. 줄었는데도 서울 아파트는 주요 지역을 중심으로 상승폭이 반등했습니다. 이건 이제 똑똑한 한 채로 이제 가는 거죠. 가는 것이고, 이 이런 상황은 강남권을 넘어가지고 강북 주요 지역으로도 확산되고 있다. 가장 많이 오른 것은 성동구로 0.33% 상승했고 용산구, 마포구 전부 다 올라갔습니다. 그 수도권에서는 이제 성남 분당구, 과천시가 이제 두드러졌고 비수도권에서는 세종시 아파트가 0.69% 오르면서 폭 상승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비수도권 아파트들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떨어져가지고 대구 같은 경우는 0.07% 떨어졌고 부산도 많이 떨어가지고 0.02%, 경남도 0.02% 하락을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양극화가 되면서 서울 지역으로 몰리고 있다는 거죠. 서울은 지금 완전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한 달 만에 지금 그 조치 한 달 만에 지금 상승을 해서 야, 이거 약발이 한 달밖에 가지 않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완전히 이제 문재인 정권에서의 강력한 규제 대출 규제했던 1219 대책과 닮은 꼴이다. 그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결말은 비슷하지 않겠느냐 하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정부는 이제 투기 지역에서 15억을 초과하는 아파트에 대한 주택담보대출 전면 금지를 했죠. 금지를 했는데 오히려 집값은 폭등하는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2019년 12월 강남 집값을 잡겠다고 이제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그걸 완전히 뭐 좀 역외꼴을 가져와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이 수도권, 인천 이런 지역의 집값도 완전히 폭등을 시켰죠. 그 당시에 보면 <clears throat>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통계에 따르면 2019년 11월에 1.87%의 상승률이 12월에 1.72%로 미미하게 줄어드는가 했는데 그 뒤에 2020년 서울 아파트 가격은 사상 유례없는 22.9%의 대폭등을 기록했습니다. 실거래가 작성 이후 사상 최대의 상승률을 기록한 것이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집값 폭등 대참사가 일어났다. 지금 이렇게 지금 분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초강력 대출 규제가 이제 이렇게 됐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 지금 또 이번에도 그런 것 되는 거 아니냐. 이번에도 그렇게 풍선 효과까지 겹쳐가지고 전역에서 오르면서 반등하는 거 아니냐. 그럼 지금 그렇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뭐 무색해졌죠. 이거는 맛보기다. 맛보기고 지금 계속 대출 규제를 할 것이다 이랬는데, 지금 이게 한 달 만에 지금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지금 폭등까지는 아니지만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는 겁니다. 상승 국면으로 접어들고 있고, 문재인 정부 당시에는 그 규제에 의해서 부산뿐만 아니라 전국 전역에서 집값이 올랐는데, 지금은 대래 이제 부산, 대구 이쪽은 내려가고 서울 집값만 지금 올라가는 양극화가 더 심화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이런 대출 규제 효과가 서울도 제대로 못 잡으면서 부산뿐만 아니고 대구 이 지방 집값도 더 엉망으로 만드는 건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데 글쎄 이게 지금 <laughs> 제가 볼 때는 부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 민주당 정부가 들어서면 집값이 오를 것이다 이래가지고 지금 슬슬 그 분위기를 지금 시장에 잡고 있죠. 낮은 가격에 내놨던 아파트들은 사라지고 점점 이제 호가가 올라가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뭐 제가 볼 때는 그렇게까지 뭐 우려할 건 아니다. 부산 지역에서는 서울하고 다르게 지금 부산 지역에 집을 팔고 서울로 올라가는 똘똘한 한 채 양상이 지금 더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양극화가 더 심화되고 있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서울은 확실히 지금 이 약발이 한 달 가는 맛보기 대출 규제 한 달 가는 그런 효과가 지금 나타나고 있다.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이재명 정부에서 무슨 또 부동산 규제 대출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2탄 3탄이 나오게 되면 조금 그 효과는 있겠지만은 결국은 또다시 시장을 이길 수는 없는 그런 양상으로 가지 않겠느냐 하는 게 전문가들의 이야기입니다. 전문가들의 이야기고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누른다고 해서 사지 않느냐. 결국 피해는 서민들만 보고 돈 많은 이제 이 자산가들은 더 좋은 아파트를 골라서 마음대로 갈 수 있는 그런 부작용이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출 규제가 수요를 억제하는 면은 있긴 있지만은 구조적인 시장 불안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은 아니다. 그래서 이게 서울은 공급 불확실성이라는 요인이 워낙 커서, 그러니까 서울에 공급이 없는 거죠. 없기 때문에 시장 안정화를 위해서는 이 공급을 늘리는 그런 대책을 세워야 된다. 세워야 되는데 그게 지금 뭐 마땅찮다는 게 이제 전문가들의 분석이고, 또 그렇게 또 저도 봐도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이 대책을 내세웠던 이 <laughs> 담당자는 뭐 영전을 해가지고 이제 차관급으로 갔죠. 갔는데 그게 또, 말이 많습니다. 많아가지고, 이 지난달 7월 4일이죠. 충청도 타운홀 미팅에서 대출 규제를 성공했다 이래가지고 했던 그 권대영 금융위원회 사무처장이 차관급으로 이제 승진해가 가고 이랬는데, 참 이것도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이게 결과도 제대로 보도 안 하고 또 한 달 그 결과를 보고 이제 승진했다, 성공했다 이래가지고 자화자찬하는 이 <laughs> 양상.
너무 이재명 정부에서도 부동산 대책을 집값을 쉽게 보는 것이 아니냐. 시장하고 싸워가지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이런 자신감 참 우려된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서울 집값은 지금 상승 반등을 했고 부산하고 지방의 집값은 또 이 양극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우려됩니다. 이상입니다.